자, 이제 마스터 플랜 4 이야기로 넘어가면요. 테슬라에서는 마스터 플랜 4를 공개했습니다. 지난 20년간 전기차와 배터리, 에너지 제품 그리고 로봇까지 준비해 왔었는데 이제 그 모든 것을 AI와 자율성 하나로 묶어내겠다라는 것이 이번 플랜의 본질입니다. 자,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키워드는 지속 가능한 풍요인데요. 일론 머스크는 성장에는 한계가 없다고 강조하고 있고, 자원이 부족하면 기술로 보완하고 새로운 아이디어가 나오면 더 큰 기회를 만들 수 있다 설명합니다. 자, 산업혁명과 반도체, 인터넷이 모두 그렇듯 인류의 그 지평을 넓혀왔고, 이 테슬라도 마찬가지인데요. 이 테슬라가 만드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여겼던 배터리의 생산을 현실로 만들고 있고, 여기서 일론 머스크가 던지고 있는 메시지는 혁신은 제약을 없애고 성장은 무한하다는 메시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무엇이 달라질지도 궁금한데, 테슬라가 그리고 있는 미래는 AI가 물리적 세계 속에서 직접 작동하는 구조이고, 이 자율주행 차량은 교통의 비용을 낮추고 도시의 오염을 줄이며 더 안전한 이동을 가능하게 한다고, 로보택시는 차량 소유 없이도 누구나 편리하게 이동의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을 열어줍니다. 그리고 옵티머스 로봇은 반복적이고 위험한 일을 대신해 사람들에게 더 많은 자유시간을 돌려줄 수 있을 것으로 해석되는데요. 일론 머스크는 이 모든 것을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의 대규모 통합으로 실현하겠다고 말하고 있고, 전기차부터 에너지, 로봇까지 아우르는 생태계 전체를 AI가 뒷받침하게 된다면 기존 기업들은 쉽게 따라올 수 없는 거대한 차별화가 완성됩니다.